네, 여러분, 우리 해부생리학 두 번째 시간 인체의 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인체의 구성은 세포와 조직 두 개로 나눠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 몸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 뭐 사람뿐만이 아니죠. 모든 생물은 다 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인체에는 많은 세포들을 기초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죠? 이 세포들이 비슷한 특징을 가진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 티슈를 형성을 하고요. 이 조직들이 모여서 어떤 모양을 만들어서 기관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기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장기이죠. 그죠? 그리고 유사한 기능을 하는 장기들이 모여서 계통, 기관계 시스템을 구성을 하게 돼요. 소화를 하는 데 필요한 위, 십이지장, 소장, 대장이 모여서 소화계통이 형성이 되고요. 호흡에 필요한 기관지, 폐가 모여서 호흡계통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통들은 뼈대 계통부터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감각계통까지 이렇게 쉽게 나눠볼 수 있고요. 우리 해부생리학에서는 각각의 계통들이 하나의 챕터가 돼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게 되도록 되겠습니다. 네, 사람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뼈대 계통, 그리고 뼈대에 붙어서 움직임을 관장하는 근육계통, 그리고 심장이 팡팡 뛰어서 혈액을 보내게 되는 순환계통, 이렇게 쭉쭉쭉 내용들이 있죠. 마지막에 호르몬 분비와 관련된 내분비 계통, 신경계통, 감각계통까지 우리 한 학기 동안 이 계통들을 중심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격적으로 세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모든 생물은 세포라고 하는 단위로 이루어져 있죠. 하나의 세포로만 이루어진 생물은 거의 없어요. 단 하나 빼고요. 단세포 생물 들어보셨죠? 아메바? 우리 가끔 막 생각 안 하고 행동할 때 사람들이 너 아메바냐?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세포가 하나뿐인 단세포 생물이고, 그 외에 모든 생물들은 여러 개의 세포들로 모여진 그런 조직과 기관, 계통들로 이루어져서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의 세포는요, 세포 안에 있는 핵과 그리고 그 기타 등등의 물질들을 담은 세포질, 그리고 그곳을 싸고 있는 세포막으로 둘러싸여져서 세포의 안과 밖이 나눠지게 돼요. 세포 안에는 이 세포의 뇌에 해당하는 그런 정보를 담은 핵이 있고요. 그리고 세포 질 안에 들어있는 특정한 형태와 기능을 가진 세포 소기관들이 있어요. 중심소체, 사립체, 골지체, 뭐 세포질 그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좀 뒤쪽에서 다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포는 종류에 따라서 특정한 형태를 유지하는데 그 형태를 유지하게 하는 것이 세포 뼈대에 해당되는 세포 골격, 사이토스켈레톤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포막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세포막은 세포를 싸고 있으면서요, 이 세포 안에 들어와야 되는 물질만 들어오도록 하는 선택적 투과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회사에 출근할 때도 그 출근 체크 아이디 카드 이렇게 체크하고 건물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아무 물질이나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회사에서 기능을 하는 특정한 인증이 된 사람만 들어와야지 내부가 뭐 보안이 유지가 되고 기능이 유지가 되듯이 세포 안에도 선택적 투과성을 가지고 특정한 물질로 통과하도록 세포막이 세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포에서 중요한 거 핵이 있어요. 우리 핵 중요하다 이렇게 하죠. 그죠? 핵, nucleus. 세포 안에는 핵 nucleus가 있고요. 이 핵이 중요한 이유는 유전자의 본체인 DNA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DNA 하면 우리 또 떠오르는 거 하나 있죠. 네, 그 방탄소년단의 DNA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거대한 오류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오류가 뭐냐면요. 여러분, 핵 안에 뭐가 들어있다고 했죠? DNA가 들어있다고 했죠. 그런데 이 노래에서는 자, 여러분 들으셨나요? 내 혈관 속 DNA가 말해줘 이렇게 얘기를 했죠. 내 혈관 속에 DNA가 들어있는 게 아니죠. 물론 뭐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혈관 속에 혈액이 있고 혈액의 각각 세포들 속에 핵이 있고 그 안에 DNA가 들어있겠죠. 하지만 DNA는 1차적으로 어디 들어있다? 핵 안에 들어있다. DNA가 뭐다? 인간의 가장 기초가 되는 정보를 가진 유전자. 다시 말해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배열을 결정하는 정보를 가진 분자인 DNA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DNA는 세포 분열 시 단백질과 함께 염색체라는 구조를 형성을 하게 되고요. 우리 요런 그림 같은 거 본 적 있죠. 그래서 뭐 친자 검사 이런 거 할 때 유전자 검사에서 유전자가 얼마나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로 가지고 검색을 하는 거죠. 그죠? 사람은 23쌍의 쌍이라 함은 46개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이 유전자는 아빠에게서 23개, 엄마에게서 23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세포 분열에 의해서 이렇게 23개씩 나눠지게 되는 거고 뒤쪽에서 다시 얘기를 할 거고요. 자, 우리 DNA가 들어있는 핵 이야기를 했으니 이번에는 세포 소기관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세포 소기관, 세포 안에 존재하면서 이 세포가 기능을 발현하는 데 필요한 구조물들이에요. 세포질 그물, 소포체, 그리고 골지체, 용해소체. 자, 다음 페이지 먼저 넘길게요. 사립체, 중심소체 이렇게 5가지가 대표적인 세포 소기관입니다. 여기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거 보고 갈게요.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용해소체입니다. 용해소체, 영어로는 lysosome이라고 하고 한글로는 리소좀이라고 적혀있죠. 리소좀, 이 lysosome이 하는 기능은요, 이 세포 안에서 뭔가 쓸데없는 물질이 있다든지 혹은 우리가 해쳐야 될 무슨 병균 같은 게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 그것들을 가수 분해, 분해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수분해 효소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자기한테 필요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포식작용, 잡아먹는 일을 하는 것이 무엇이다? 용해소체, 리소솜, lysosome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사립체 미토콘드리아예요. 우리 아까 앞에서는 리소좀 이야기했고요. 이것들은 분해한다고 했죠? 자, 그렇다면 미토콘드리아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지? 미토콘드리아 아마 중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배우셨을 수도 있는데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호흡 장치예요. 이 호흡이라는 작용을 통해서 에너지를 일으켜내는 산화 반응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운동하면은 몸이 산화돼서 빨리 늙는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것처럼 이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에서 호흡 장치, 이런 운동을 하는 대표적인 장치이고요. 산화 반응의 대부분이 여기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립체, 미토콘드리아 뭐 한다? 호흡작용한다. 이 호흡작용을 통해서 산화가 이루어진다. 이거 두 가지가 이 세포 내부에서 일어나는 것들 중에 좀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포 내부에는 중심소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 중심소체는 세포가 분열을 할 때 염색체를 나누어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 세포들이 이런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세포 뼈대, 세포 골격, cytoskeleton이 존재를 합니다. 세포가 일정한 형태를 유지하는 세포 뼈대 무엇이다? Cytoskeleton이다. 자, 우리 미토콘드리아의 주요 기능이 좀 중요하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한 번 더 강조하고 가겠습니다. 미토콘드리아의 주요 기능은 산화적 인산화를 통해서 ATP, 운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생성을 하고요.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당연히 이 활성화 산소가 발생을 하게 될 거고요. 또 발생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도 해요. ROS의 생성 및 제거, 그리고 세포 자가사멸 조절, 칼슘 신호 조절, 호르몬 합성 조절, 세포 염증 반응 조절, 이러한 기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굉장히 객관식 문제 내기 좋죠. 그래서 이렇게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들이죠. 저도 아마 시험을 낸다면 이런 문제 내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은 세포의 증식이에요. 사람이 계속 성장을 하잖아요. 성장을 할 때 세포의 사이즈가 커지기도 하지만 세포의 숫자가 많아지는 것이 더 핵심이죠. 그죠? 세포는 분열을 통해서, 분열이라 함은 하나를 두 개로 쪼개가지고 두 개가 되고 또 두 개가 쪼개져서 네 개가 되고 이렇게 분열을 통해서 증식, 그 숫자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 증식에는 유사분열과 무사분열 두 가지의 개념이 있는데요. 인체에서 관찰되는 대부분의 분열은 유사분열, 이 mitosis가 대부분입니다. 유사분열에서는요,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와 관여해서 DNA 양이 절반이 되는 감수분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개념이 좀 많이 나왔죠? 세포 분열에는 뭐가 있다? 유사분열과 무사분열이 있는데 사람에게서 주로 이루어지는 건 유사분열이고 이 유사분열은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이 있습니다. 체세포 분열은 있는 그대로가 두 개로 나누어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 두 개가 생겨나는 거죠. 감수 분열 같은 경우에는 DNA 숫자를 반으로 줄여서 이 사람의 2분의 1의 정보만 담은 세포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2분의 1, 아빠의 2분의 1이 만나서 결국은 1이라는 아이가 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게 뭐다? 유사분열 중에 감수분열이다. 자, 그림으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그림이 유사분열이고요. 밑에 있는 분열이 감수분열이에요. 감수분열이 뭐였죠? DNA였죠. DNA가 들어있는 거, 생식세포 관련된 거. 유사분열 먼저 보시면요. 분열은 사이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이 단계로 이루어지고요. 세포 안에 핵과 핵 안에 염색질이 있죠. 이 염색질이 사이기를 통해서 염색체로 변화하게 되고요. 변화한 염색체는 여기 밑에 있는 중심소체, 중심소체는 이 염색체를 끌어당기는 거라고 했죠. 중심소체에 의해서 동일한 한 쌍의 염색체가 각각 세포의 끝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개별의 핵막을 가지게 되고 결국 똑같은 두 개의 세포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감수분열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의 DNA 합성에 대해서 세포 분열이 두 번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 염색체 숫자가 반감하게 됩니다. 처음에 시작은 이가 염색체 4개로 시작이 되었지만 마지막에 결국 하나씩 가져가게 되는 거는 두 개의 염색체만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즉 사람의 경우에는 사람은 23쌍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죠. 쌍이라고 하는 거는 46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이 이 감수 분열을 통해서 각각 23개, 23개의 염색체를 가진 이 염색체로 나뉘어지게 별도로 분리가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결국 수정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의 염색체인 46개로 회복을 하게 되는 거죠. 생식세포는 어떤 거다? 감수분열을 하게 된다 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세포의 일생입니다. 세포는 태어나기도 하지만 자기가 죽을 때가 되면 죽어서 사라져야 돼요. 근데 이게 죽지 않고 비정상적으로 사이즈가 커진다든지 뭔가 변형이 된다든지 하게 되면 그런 게 암세포가 되는 거죠. 이런 세포사는 정상적인 기관 형성의 필수적인 현상이고요. 성인이 돼서도 끊임없이 세포사가 일어나고 뭐 세포 재생도 일어나고 이렇게 돼서 이러한 정상적인 죽음을 세포 자멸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포 자멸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포 자멸사의 기능이 만약에 저하가 된다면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암이라든지 뭐 자가 면역 질환, 바이러스 감염병 이런 것들이 세포 자멸사 기능 저하와 관련된 질환이고요. 세포 자멸사의 기능이 반대로 항진되면 얘가 죽을 때가 아닌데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뭐 에이즈 같은 것들, 그 면역 질환이 면역성이 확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뭐 알츠하이머나 파킨슨, 재생불량성 빈혈 이런 것들이 세포 자멸사 기능의 항진과 관련된 질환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 세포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 세포의 물질 이동의 기능입니다. 세포는 세포 안과 세포 밖의 물질들을 서로 이동을 시키는데 이 이동에는 수동 수송과 능동 수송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수동 수송은 가만히 있는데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죠. 분자의 분포 차이에 의한 농도의 기울기에 따라서 분자가 이동하는 것으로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요. 확산, 여과, 삼투 이렇게 세 가지가 수동 수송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마 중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확산이라고 하는 거는 물질 사이의 농도 차이에 의해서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그 높은 농도의 물질이 확 퍼져나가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색소 분자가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 이게 확산이고요. 그죠? 그리고 여과 같은 경우에는 압력에 의해서 용매나 용질이 막을 사이에 두고 이동하는 것으로 대표적인 것이 신장에 있는 콩팥의 토리라는 곳에서 모세혈관에서 물과 전해질이 요세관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삼투 같은 경우에는 선택적 투과성 막, 즉 세포막을 통해서 저농도의 용액이 고농도의 용액으로 이동하는 물의 확산 작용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짠 거 먹으면 몸이 붓는다 붓는다 이렇게 하잖아요. 짠 걸 많이 먹으면 그런 이제 혈액 체액 속에 나트륨이 올라가게 되면서 우리가 세포 안에 가지고 있는 나트륨 농도보다 세포 밖에 있는 나트륨 농도가 높죠. 그러면서 이것들이 막 이렇게 수분을 빨아들이고 하면서 우리가 붓게 되는 거죠. 그죠? 삼투. 자, 다음은 능동수송이에요. 능동수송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개념은 ATP라는 개념이 한 가지가 등장합니다. 능동수송은 세포막에서 물질이 이동할 때 세포막 안과 밖에 그 농도 차에 의해서 원래 이게 이 물질이 이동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거를 역행해서 농도가 낮은 영역에서 농도가 높은 영역으로 이동을 하는 거고요. 이 ATP라고 하는 생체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능동수송을 할 때 필요한 게 뭐다? ATP라는 생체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세포는 어떤 특정 물질을 세포 내로 흡수하거나 배출하거나 하는 작용을 하게 되고요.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나트륨 칼륨 펌프라는 작용에 의해서 유지가 되게 되는데, 이 나트륨 칼륨 펌프는 우리 세포 안에 있는, 지금 이쪽이 세포 안이에요. 세포 안에 들어있는 나트륨을 에너지를 써서, 어떤 에너지? ATP라는 에너지를 써서 세포 밖으로 영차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요. 근데 이렇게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인이 생성이 된대요. 인이 한 개가 생성이 되고, 그리고 세포 밖으로부터 칼륨 두 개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나트륨과 칼륨이 서로 교차하는 작용은 능동수송으로 이루어지고 능동수송할 때 필요한 건 뭐였다? ATP라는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트륨과 칼륨 펌프에 의해서 근육의 움직임, 뭐 근육 떨림 이런 것들도 조절이 되죠. 자, 이렇게 세포는 항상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일정한 칼슘 농도, 나트륨 농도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항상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다이어트 할 때도 이 몸무게가 유지가 되려면 6개월 이상 같은 체중이 유지가 돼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것이 사람이 항상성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아무리 살을 뺐어도 결국은 내가 가진 몸무게로 돌아오려고 하는 거죠. 내가 가진 식성으로 돌아오려고 하고, 그게 항상성, homeostasis라고 하는 건데, 인체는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극받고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면서 일정한 내부 환경을 유지하게 되죠. 더우면은 땀이 나면서 몸을 식히게 되고, 추울 때는 모공이 수축하면서 몸에 있는 열기를 내보내지 않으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모두 항상성이죠. 세포가 하는 일이 세포 안밖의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해서 우리 몸의 계통의 전체가 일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세포가 가진 그런 내외부 환경에 대한 경계도 있지만 적극적인 물질 교환과 정보 전달을 통해서 세포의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하여요.